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엔 아이스 아메리카노. 피곤해 죽겠네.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꿈에서 만나. 아참 매일이지 지나치고 어어 바쁜 이 삶에 그냥 흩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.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 앞이 불 꺼지면 뭔가 잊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. 괜히 이상하게만 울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는 생각은 딱 질색이니까. 아.